여러분, 이스라엘의 보통의 인사법은 샬롬이라는 인사를 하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치기를 원합니다라는 이런 샬롬이라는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룻기 4장 말씀을 보면은 이 보아스와 또한 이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 가운데 나와 있는 인사의 내용이 있죠. 보아스는 일하는 일꾼들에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일하는 사람들은 보아스에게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라는 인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 예배 전에 인사하는 내용이 바로 이 룻기 2장 4절 말씀의 인사를 가지고 우리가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룻기는 회복에 관련된 말씀이죠. 한 사람이 또한 한 가정이 한 지파가 이스라엘이 어떻게 회복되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는 말씀이 바로 이 룻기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 1장 말씀을 보면은 이 회복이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셔서 돌보실 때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이런 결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룻처럼 여호와를 붙쫓는 이런 신앙의 결단이 필요하죠. 여러분, 나오미는 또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선택에는 우리의 책임이 따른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룻기 1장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룻기 2장에서는 은혜라는 내용으로 룻기 전체가 그렇지만 특별히 룻기 2장에는 은혜라는 말씀을 따라서 오늘 말씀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룻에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베풀어지는지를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모압 여인이었던 룻이 그 시어머니에게 먼저 이 살아갈 수 있는 이 방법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과부만 있는 이 가정에는 누구에게 은혜를 입어서 오늘 이삭을 주어서 살고자 하는 룻이 먼저 제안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 룻의 제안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시행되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은혜를 입기를 원하는 룻의 마음이 오늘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배경이 사사시대였죠. 여러분, 이 사사시대 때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땅에 떨어진 시대였습니다. 그렇지만 룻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 가난한 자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이 룻은 그 시어머니한테를 통해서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레위기 19장 9절과 10절 말씀, 23장 22절 말씀, 특별히 신명기 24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을 보면은 가난한 자와 오늘 이 거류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밭의 모든 것을 수확하지 아니하고 일부를 남겨둘 뿐만 아니라 오늘 땅에 떨어진 이삭과 열매를 줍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가난한 사람들과 거류민들이 그것을 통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이 살아가는 방법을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신명기 24장 19절에서 21절 말씀에 보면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시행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 레위기 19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레위기 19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생각하지만 특별히 나그네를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스스로는 이 경제적인 여력이 없는 고아와 과부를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이 밭 모퉁이, 오늘 이 조금 남겨진 그 모퉁이까지는 다 수확을 거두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땅에 떨어진 이삭은 이 가난한 사람들이 이 이삭을 주워서 살 수 있도록 남겨두시죠. 또한 포도나무에서도 오늘 열매를 다 거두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포도나무에 남겨둠으로 말미암아 나그네가 지나가다가 이 포도원에 포도를 먹을 뿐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이 그것으로 생계를 꾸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방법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룻은 이 말씀이 그대로 시행될 것을 소망하면서 오늘 먼저 누구의 밭에 가서 이삭을 줍겠다라고 그 시어머니에게 오늘 제안을 하고 있죠. 또 나오미의 허락을 통해서 이 룻은 이삭을 줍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룻의 발걸음 또한 보아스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룻과 보아스를 만나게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3절과 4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두 가지 단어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연이라는 단어와 또한 두 번째로는 마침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우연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는 이 미크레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크레라는 단어는 사람의 능력과 또한 이 사람의 능력을 넘어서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상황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이 미크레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밖에 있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우리 삶에 일어난 것이 우연으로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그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필연적인 사건을 바로 이 우연히 미크레라는 단어로 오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룻이 지금 베는 자를 따라서 오늘 그가 밭으로 들어갔을 때 이 룻은 보아스의 밭인지 알지 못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룻조차도 오늘 자신의 발걸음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갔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룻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보아스 밭에서 일할 수 있게 하신 것이 바로 이 미크레라는 단어가 뜻하는 거죠. 여러분, 또한 이 마침이라는 단어는 히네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정확한 시간에 오늘 두 사람이 만나게 하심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이 마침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가 도착했을 때 룻이 다른 사람의 밭에서 일하고 있었다라면은 보아스와 룻이 만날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 보아스가 자신의 밭을 다 살펴보고 집으로 돌아간 다음에 룻이 그곳에 도착을 했다라면은 보아스와 룻이 만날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마침이라는 단어는 룻이 일하는 그 정확한 시간에 보아스가 자신의 밭에 도착함으로 말미암아 룻을 만나게 된 것을 뜻하는 것이 바로 이 마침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연히 생긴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반드시 나타나야 되는 일들이 생기게 하신 것이 바로 이 미크레라는 단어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게 가장 정확한 시간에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신 것이 바로 이 마침이라는 단어죠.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보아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룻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두 사람이 가장 정확한 시간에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통해서 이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은 룻은 은혜를 받기를 소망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 은혜라는 하나님의 헤세드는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 스스로 자신의 필요를 채울 수 없을 때, 또 어디선가 이 구원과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베풀어지는 무조건적인 사랑이 바로 이 은혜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룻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또한 보아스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룻에게 보아스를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가 밭에서 일하는 이 룻을 보고서는 누구의 소녀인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보아스는 자신의 밭을 자주 찾아왔기 때문에 이 밭에서 일하고 있는 젊은 여성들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낯선 여인이 지금 일하는 모습을 보고 오늘 그 일하는 사원에게 이 여인이 누구의 소녀인지를 물어보죠. 그랬더니 이 사원이 이렇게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답을 하죠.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사흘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라고 오늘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사환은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이 여인의 이름을 알지 못하지만 나오미의 며느리일 뿐만 아니라 나오미와 함께 모압에서 온 젊은 여인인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룻이 자신에게 간절하게 오늘 청한 것을 말하고 있죠.
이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 단 사이에서 떨어진 이삭을 주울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했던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잠시 집에서 오늘 이 잠시 쉰 곳에서 쉰 걸 빼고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일하고 있는 중이라고 오늘 성실히 일했던 룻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 룻은 겸비함과 겸손함과 또한 성실함을 갖춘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하는 사원을 보기에도 이 룻은 매우 성실하게 또한 겸손하게 이 밭에서 일하기를 구한 여인으로 오늘 언급을 하고 있죠. 그런 룻에게 지금 보아스는 몇 가지의 은혜를 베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도 살펴보겠지만 이 보아스가 베푼 은혜는 점점 커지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룻에게 베푼 은혜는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로는 자신의 밭에서 오늘 일하는 이 소녀들과 함께 일할 것을 지금 룻에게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추수가 계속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추수가 계속되는 동안에 이 보아스의 밭에서 오늘 일하도록 오늘 제안을 하고 있죠. 두 번째로는 이 소년들에게 명하여서 이 룻을 건들지 못하도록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밭에서는 이 젊은 여인들이 지금 이삭을 줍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삭을 줍는 사람들과 베는 사람들의 관계를 본다라면은 베는 사람들은 갑의 위치이고 이 이삭을 줍는 사람들은 을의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오늘 이 이삭을 줍는 젊은 여인들을 희롱할 수가 있는 여지가 다분히 있습니다. 게다가 룻은 모압 여인이었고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에 오늘 이 이방 사람들을 경멸하는 이스라엘 남자들한테 오늘 이 룻은 희롱을 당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죠. 그런데 보아스가 이 소년들로 하여금 룻을 희롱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이미 미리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블록이라는 사람은 성경에 기록된 직장 내 성희롱이 금지된 최초의 사례라고 이렇게 오늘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소년들이 길어온 물을 마실 것을 오늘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죠.
여러분, 당시 팔레스타인에서는 물이 늘 귀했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 외로는 이 비가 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새벽에 나오는 이 이슬을 모아다가 오늘 물을 구해야 됐기 때문에 늘 도시는 이 샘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도시가 오늘 건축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밭에서 우물까지 가서 물을 길어오는 것은 여지간히 쉬운 일이 아니었죠. 특별히 오늘 이 힘들게 우물에서 물을 길어온 이 물을 마신다라는 것은 그것은 특권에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아스는 그 길어온 물을 룻이 마실 수 있도록 오늘 배려를 해주고 있죠. 이런 배려를, 이런 은혜를 지금 보아스가 룻에게 베풀어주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룻이 이렇게 오늘 질문을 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10절 말씀, 우리 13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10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여러분, 오늘 10절 말씀에 보면은 룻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방 여인이거든. 저는 이방 여인이고 모압 여인이고 당신들이 천대히 여기는 이방 여인인데 저를 이렇게 돌봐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까닭이 무엇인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13절 말씀에 보면은 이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오늘 이렇게 룻이 또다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오늘 이 보아스가 거느리고 있는 그 많은 하인들 중에서도 그들과 같지 못하지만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라고 이렇게 룻이 간청을 하고 있죠. 여러분, 그렇다면은 왜 보아스는 룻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주고 있을까요? 왜 보아스는 룻에게 오늘 이 이방 여인이 감당하기 힘든 이런 은혜를 베풀어 줄까요? 그 이유가 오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11절과 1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11절과 12절 말씀을 보면은 보아스의 귀에 들려온 몇 가지 소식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압 소녀가 이 나오미와 함께 모압에서 돌아왔는데 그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선대에 행한 것을 이 보아스가 듣고 있죠. 여러분, 이 룻은 자신의 땅이었던 모압 땅에서 살면은 그래도 편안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어머니와 함께 왔을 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가 머문 곳에 자신도 머물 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가 가는 곳에 자신도 가고 시어머니가 죽는 곳에 자신도 죽겠다라는 이런 룻의 마음, 룻의 행했던 모든 것을 보아스가 들었죠. 그뿐만 아니라 이 룻은 자신이 살던 백성들과 자신이 살던 고국을 떠나서 전에 알지 못했던 백성에게 왔다란 사실을 이 보아스가 지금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고국과 또한 자신의 백성을 떠난 이유는 여호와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살기 위해서 오늘 이 룻이 모압을 떠나 베들레헴에 온 것을 오늘 듣게 되었다라고 오늘 이 보아스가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보아스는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것에 보답하기를 원하시고 여호와의 날개 아래 오늘 피하러 보호를 받으러 온 너에게 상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오늘 축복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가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한 것을 살펴보실 뿐만 아니라 그것에 맞게 보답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이 공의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룻이 그 시어머니를 선대할 뿐만 아니라 시어머니에게 지금 이 은혜를 베푼 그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이 보아스가 축복을 하고 있죠. 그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날개 아래 오늘 보호를 받으러 온 이 룻에게는 하나님께서 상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축복의 말대로 오늘 이 보답을 할 뿐만 아니라 상을 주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보아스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아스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런 이런 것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오늘 축복을 하고 있지만 그 축복한 그대로 행하고 있는 사람은 보아스 자신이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베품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보아스를 통해서 지금 룻에게 은혜를 베푸시죠. 하나님께서는 나오미를 통해서 이 나오미의 신앙을 통해서 룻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또 룻이 그 나오미에게 은혜를 베푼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은혜의 몇 가지 특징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은혜라는 것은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은혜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룻은 이방 여인이었죠. 자격이 없습니다. 오늘 룻이 13절에서 고백한 것처럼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한 사람에게 오늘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헤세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의 힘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은혜죠. 여러분, 지금 이 룻이 살아갈 수 있는 이 이삭을 주울 수 있는 것, 또한 보아스의 호의를 통해서 오늘 이 보아스가 말씀대로 실천함을 통해서 이삭을 줍는 것은 자신의 힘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것을 통해 살아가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갚을 수 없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지금 이 룻이 이 이삭을 줍는다라고 해서 오늘 그가 보아스에게 갚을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어진 이 사랑이 바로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나는 자격이 없지만 또 내 힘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지만 오늘 갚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어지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은혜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어떻게 주어지는지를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정확한 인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만남의 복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우연과 이 마침이라는 단어, 여러분, 이 우연으로 느껴졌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필연적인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연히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졌고 우연히 이 룻의 발걸음이 보아스의 밭으로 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룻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가장 정확한 시간에 보아스 밭에 도달하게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그뿐만 아니라 또한 가장 정확한 하나님의 시간에 룻과 보아스가 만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만남의 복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기도해야 되는 하나 중에 하나는 우리 가운데도 만남의 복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다른 사람들은 우연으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필연적인 인도하심 가운데 또 마침을 통해 하나님께서 정확한 만남을 통해 우리에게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가 베풀어지기를 우리는 구해야 됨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우리 젊은 우리 청청셀 지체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 필연적인 인도하심을 통해 만남의 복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필요하기에 우리가 이 만남의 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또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오늘 이 믿음을 얻기 위해서 오늘 이 믿음으로 결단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우리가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데 우리가 믿음 있는 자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할지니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룻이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고 오늘 신앙의 결단을 할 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룻에게 상 주시는 분이실 뿐만 아니라 오늘 보아스는 여호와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오늘 이 믿음의 결단을 한 사람들에게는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이 보아스는 고백을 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이 신앙의 결단에 따른 하나님께서 상 주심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세 가지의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기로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삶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시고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가 베풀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룻기 1장 6절 말씀을 보면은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먹을 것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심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 자체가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죠. 세 번째로는 무엇보다도 오늘 이 보아스를 통해서 룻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지도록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우리 또한 마찬가지죠. 우리 또한 자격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죄의 허물로 죽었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은혜를 통해서 은혜를 받게 하신 우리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의 특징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서로에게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과 교회 밖에서 우리가 먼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흘려보내야 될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직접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이 은혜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주는 이러한 은혜의 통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무엇보다도 세상 사람들은 우연으로 생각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우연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필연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의